아버지는 매일 위험한 일에 종사하며 두 자녀를 대학에 다니게 했다. 20년 후 장남은 기업의 최고 경영자가 되었고 차남은 은행의 은행장이 되었다. 막내 딸은 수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데스타가 되었다. 부모님이 편안한 노후를 보내도록 그들은 부모님의 결혼 25주년 기념 여행을 정성껏 준비했다. 하지만 옷차림이 소박했기 때문에 직원은 화려한 옷을 입은 부부를 총재의 부모님으로 착각했다. 실례할게요, 가이드 가씨 제 남편 휠체어가 움직이질 않네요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 못 들었나 봐저 거지 부부가 맨 가방은 싸구려야 저런 사람은 아무 음식이나 줘서 돌려보내면 돼난더 중요한 손님에 대접해야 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슈이치 하야토 전화요. 엄마 여행은 어떠세요? 즐거우세요? 가이드가 친절해서 아주 세심하게 돌봐주네. 그럼 다행이네요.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전화 주세요. 다들 걱정하고 있어요. 몸 조심하세요. 그냥 보통 여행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어? 뭐 하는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어, 사모님, 어, 어. 괜찮으세요? 사모님, 이 일은 제가 처리할게요. 아줌마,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그쪽 남편은 세 살짜리 애예요? 감히 사모님 신발을 더럽히다니 빨리 사과해요. 지금 당장. 정말 죄송합니다. 남편의 몸이 좋지 않아서 거동이 좀 불편해요. 장난해요? 고작 그런 성의 없는 사과가 끝이에요? 사모님한테 사과하는 건 물론이고 세탁비도 10만엔 배상해요. 10만엔요? 그렇게나 많이요? 그 신발은 5천원도안될 텐데요. 당신 따위가 사모님과 비교가 된다고 생각해요? 10만엔만 배상하는 걸 감주덕지인 줄 알아야지. 거지 주제. 하지만 신발은 멀쩡하잖아요. 그 요구는 너무 부당해. 요 이건 그냥 갈치잖아요. 돈 물어주기 싫으면 그쪽에 쓸모없는 남편 데리고 크루즈에 내려서 해영초서 돌아가요. 뭐? 맞아요. 여행 간에는 다른 손님들도 있는데. 당신 혼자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는 없잖아요? 돈을 배상하든지 꺼지든지 둘중 하나를 선택해요 세탁비는 배상할게요 하지만 다른 무리한 요구는 못 받아들여요 5,000엔 여기 둘게요 아, 승객 여러분! 앞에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으니 모두 빨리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참나. 최소 없는 것도 장도가 있지. 이 여행은 대체 뭐죠? 저런 사람들이랑 같이 다녀야 한다니 너무 황당하잖아요. 아. 걱정 마세요 유모토님. 이번 일은 제가 잘 처리하겠습니다. 내 승진을 방해하는 사람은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거지들 두고 봐. 걱정 마. 곧 도착할 거야. 거예요? 이런 싸구려를 먹어서 살인하는 건 상관없지만, 만약 다른 손님들 기분을 망치면 어쩌려고요? 책임질 수 있겠어요? 무슨 소리예요? 그렇게 먹고 싶으면... 먹든가 신경 쓰지 마. 난 괜찮아. 이런 일 때문에 우리 여행을 망치지 말자. 쉐이치, 여기 30년 전이랑은 많이 다르네. 좋은 생각이야, 점다 너. 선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넌 빠져. 카타세 선배, 모리카와 선배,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 그분들은 손님이에요. 신인 주제에 건방지게 구네. 유모토 부부만 잘 대접하면 <laughs> 이번 여행이 끝날 때난 승진하고 연봉도 <laughs> 오를 거야. 그두 거지들은 자업자득이라고. 대가를 치러야 마땅하지. 알겠어? 잘 들어, 유이. 선배로서 충고하는 건데 이 일을 계속하고 싶으면 얌전히 있어. 저희가 특별히 두 분을 위해 준비한 주먹밥이에요. 방금 일에 대한 사과니 꼭 드셔 보세요. 고마워요. 앞으로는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물론이죠. 약속드릴게요. 우리가 용서해 주자. 응? 쉐이츠? 팽이 겨자랑 고추 맛이 어때? <laughs> 너무 하잖아. 우리 남편은 환자야. 환자라서 특별히 대접해 주는 거잖아. 그건 특별한 주먹밥인데 고마워해야지. 감히 불평을해? 넌 정말 인간다. 빨리 물좀 줘요. 빨리. <laughs> 물 마시고 싶어? 그럼 바닥에 있는 거나 핥아. 너무하잖아. 제발 그만해요. 선배님, 물을 주세요. 쓸데없는 동정심 집어치워. 경고하는데 <laughs> 네가 저 사람들을 돕는다면 너도 똑같은 꼴이 될줄 알아. <laughs> 넌 가이드할 자격도 없어. 난 일정을 취소하고 당장 돌아갈 거야. 지고. <laughs> 너희가 건드린 건 보통 사람이 아니야. 이제 와서 돌아가고 싶다고 하면 내가 순순히 보내줄 것 같아? 가난뱅이 주제에 참 순진하네. 어리석은 선택을 했으니 그 대가를 치러야지. 선택해. 얌전히 불고난 편 데리고 계속 여행하든지. 아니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장담 못해. 우리 자유를 빼앗으려는 거야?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당장 신고할 거야. 저거. 음? <laughs> 아. 핸드폰은 내가 잠시 맡아둘게. 또 무슨 사고칠지 모르잖아. <laughs> 빨리 돌려줘. 망할 아줌마, 내 옷이 찢어졌잖아. 이 옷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 핸드폰만 돌려주면 옷은 배상해줄게. 배상? 배상할 수나 있어? 당신이랑 그 치매 걸린 노인네 옷을 다 팔아도 내옷한벌 값조차 안 돼. 그런데 배상하겠다고? 허튼 소리 그만해! 카나, 이 여자 잡고 있어. 뭐 하려는 거야? 말해봐. <laughs> 방금 내 옷망가뜨린 손이 어느 손이야? <laughs> 이손그만해 이러면 안 돼. 내가 누군지 몰라? 너 분명 후회할 거야. 후회? 너 같은 거지가 감히 날 협박해? <laughs> 좋아. 그럼 어디 한번 보자고. 누가 후회하는지. <laughs> 이러지 마. 날놔줘. 나. 너희 회장님 엄마야. 리... 리사, 이 여자 방금 뭐라고 했어? 유모토 부부는 지금 방에서 쉬고 계셔. 이 아줌마가 감히 사모님을 사칭해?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네. 아니야, 정말이야. 게다가 난 유모토 회장님을 한번뵌적 있어. 그분은 최상급 비즈니스 엘리트인데다가... 엄? 어? 참 멋져. <laughs> 너희는 둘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난해 찌든 냄새가 나는데 하, 어떻게 그런 대단한 분이랑 아는 사이겠어? 그냥 아는 사이가 아니라 난그사람의 거짓말하지 마. 유모토라는 성은 너 같은 거지가 함부로 쓸수 있는 성이 아니야. 망할로 있네. 감히 그만해. 안 돼. 쫄이지. <laughs> 영감탱이. 이게 나를 반항은 될 거야. 제 이러지 마! 우리 남편을 해치지 마! 아들도 너랑 똑같지? 온몸에서 가난 냄새가 나. 이런 사람이! 회장님 부모일리가! <laughs> 아끼는 물건이야. 내가 꼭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대가? 그래? 정말 기대되네. 지금 내가 치러야 할 대가를 보여줄게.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그럼 내가 도와줄게. 그러지 마. 그 사람은 환자야. 박처 아줌마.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쓸모없는 영감한테 목욕을 가르치는 중인데 나한테 고마워해야지. 그만둬, 소이치, 제발 그만둬. 우리 부모님 여행은 별 문제 없지. 걱정 마세요. 제 여자친구가 직접 맡아서 잘 챙겨드릴 거예요. 회장님, 아사이나 대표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응. 음. 정말 역겹네! 혹시 그 사람 정말 우리가 보고시켜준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스위치! 스위치! 치 괜찮아? 정신 차려! 이 아줌마가 감히 날 밀어? 어, 어! 그만해요! 카타사 선배님, 그만두세요! 너도 나한테 대드는 거야? 그럼 내가 예의를 가르쳐 줄게. 얘도 연못에 던져버려 안 돼요. 악마 같은 것들 너희는 분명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그래, 대가를 치러야 할건 너겠지. 왜저 더러운 거지? 남편이 그렇게 걱정돼? 그럼 잘 봐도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집 밟는지... 뭐하려는 거야? 야, 망할로 있네. <laughs> 봐봐! 이건 신선한 초콜릿이야. 먹고 싶지? <laughs> 사양 <사약> 말고 <laughs> 내가 먹여줄게. <laughs> 회장님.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돌아가봐야겠어. <laughs> <laughs> 그러지 마. <laughs> 소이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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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웃음> <웃음> 봤어? 이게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 <laughs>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건 너희들이잖아. 답쳐. <laughs> <닥쳐. 웃음> 난 유모토 부부를 아주 잘 대접했어. 지금은 온천을 즐기고 계시지. <laughs> 거지 같은 것들이 사모님 신발을 더럽혀서 사모님의 여행을 망쳐버렸잖아. 그게 아니었으면 난 벌써 본사로 발령 받았어. 음, <laughs> 어? 저이치왜 그래? <laughs> 부탁할게. 제발 구급차 좀 불러줘. 우리 남편 좀 살려줘. 닥쳐! <laughs> 너희 부부는 같이 물놀이나 해. 그 지독한 거지 냄새를 깨끗이 씻어야지. 실수! <laughs> 아, 이거 봐. 이러지 마. <laughs> 이게 유모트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 <laughs> 으악! 이 아줌마가 감히 나를 놓? 넌 분명 후회할 거야. 내가 장담해. <laughs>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laughs> 놔! 누가 좀 살려줘. <laughs> 내가 기필고 대가리 치게 할 거야. 살려줘! 이만해! 이만해라구! 그만 뭐하는 거야! 아래를 클릭해서 구독하고 전체 버전을 시청하세요.